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 벌써 또 금요일이에요. 자, 주말이 내일부터 또 시작이 되는데요. 계속 즐겁네요. <laughs> 자, 날씨가 요즘 계속 너무 좋으니까 계속 날마다 설레이고 그런데요. 코로나라서 집안에 계속 계시기도 우울하고 그러시니까 적절하게 바깥 바람도 씌우고 산책도 하시는 게 건강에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지난 주말에도 비가 오고 그 전 주말에도 비가 오고 그 전주에도 비가 왔었어요. 근데 이번 주말은 날씨가 좋다고 하네요. 자, 너무 사람들과 어울리지는 말고 나 혼자 가벼운 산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아서 목소리가 신소리가 조금씩 날 거니까 양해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106쪽, 107쪽 공부를 하겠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음을 낫게 하는 약손입니다. 자, 106 먼저 읽고 그리고 받아쓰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을 낫게 하는 약손. 편지를 읽을 때마다 참고 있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며칠 있으면 크리스마스, 아내와 딸에게 선물을 하고 싶은데 마땅히 해줄 것이 없어 내 손을 따라 그린 손그림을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종종 배앓이를 하는 아내는 내 손만 닿으면 신기하게도 배가 안 아프다며 내 손을 약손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곁에 있어줄 수 없으니 손길이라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지금은 다음 쪽 넘어갑니다. 여보 사랑해 라고 써놓은 오른손 그림은 아내에게, 왼손 그림은 딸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크리스마스 아침, 나도 아내와 딸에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에요. 편지 봉투에 담긴 선물을 확인하는 순간 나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것은 아내와 딸의 손그림이었습니다. 이럴 수가. 흐흐흐. 자, 가족이 마음이 통했나 봐요. 아빠는 부인과 딸에게, 딸아이와 부인은 남편에게 손그림을 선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걸 보고 텔레파시가 통했다고 그러죠? 자, 오늘 받아쓰기 시작해 볼게요. 자, 1번. 편지를 읽을 때마다. 1번. 편지를 읽을 때마다. 편지를 읽을 때마다. 자, 2번. 참고 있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참고 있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참고 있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띄우고 됩니다. 자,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참고 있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마땅히 해줄 것이 없어서. 마땅히 해줄 것이 없어. 마땅히 해줄 띄우고 것이 없어. 마땅히 해줄 것이 없어. 자, 다음 5번. 배앓이를 하는 아내는, 배앓이를 하는 아내는 내 손만 닿으면. 다시 불러드릴게요. 배앓이를 하는 아내는 내 손만 닿으면. 자, 배앓이. 자, 아 밑에 리을 히읗이에요. 배앓이를 하는 아내는 네, 띄우고 손만 닿으면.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배앓이를 하는 아내는 내 손만 닿으면. 자, 6번. 내 손을 약손이라고 했습니다. 내 손을 약손이라고 했습니다. 내 손을 약손이라고 했습니다. 네, 띄우고 손을 약손이라 띄우고 했습니다. 내 손을 약손이라 했습니다. 자, 7번. 지금은 곁에 있어줄 수 없으니. 자, 띄우쓰기 단위, 띄우기 단위 잘 들어보세요. 지금은 곁에 있어줄 수 없으니. 자, 지금은 곁에 있어줄 띄우고 수 없으니. 지금은 곁에 있어줄 수 없으니. 자, 그 다음 8번. 손길이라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손길이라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손길이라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다시 불러드릴게요. 손길이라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자, 9번. 자, 남편이 아내에게 하는 말이에요. 여보, 사랑해 라고 써놓은 오른손 그림은, 여보, 사랑해 라고 써놓은 오른손은, 자, 여보, 자, 쉼표 하나 찍고, 사랑해 라고 사랑해 띄우고 라고 써놓은 오른손 그림은, 써넣은 오른손 그림. 자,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여보, 사랑해 라고 써넣은 오른손 그림은, 자, 이번에는 10번. 왼손 그림은 딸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왼손 그림은 딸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왼손 그림은 딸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왼손 그림은 딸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자, 이번에는 11번. 편지 봉투에 담긴 선물을 확인하는, 편지 봉투에 담긴 선물을 확인하는. 자, 다시 쓸게요. 편지 봉투에 붙였어요. 편지 봉투에 담긴 선물을 확인하는, 자, 확인하는 까지요. 편지 봉투에 담긴 선물을 확인하는. 자, 12번. 순간 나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순간 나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순간 나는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자, 아까 9번과 10번은 같은 문장이었는데요. 여기 따옴표 시작을 했는데 마무리를 못했어요. 자, 여기 마무리가 되어야 됩니다. 13번 아내와 딸의 손 그림이었습니다. 아내와 딸의 손 그림이었습니다. 아내와 딸의 손 그림이었습니다. 아내와 딸의 손 그림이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 다 했는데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국어책도 한번 좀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